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윤석열, 이재명 양자토론 공영방송인가 국민의 선관위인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양자토론이 전개가 된다 해서 안철수는 양자TV 토론 불공정 법적 조치 취할 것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죠. 이제 안철수는 3자 토론하자 이거예요. 그러니까 안철수도 똑같은 겁니다. 네. 지금 사실상 뭐 심상정도 있고 허경영 후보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후보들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만 생각하는 거죠. 자기만. 저는 이런 태도를 보면서 안철수라는 사람도 대통령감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공직선거법의 제8조에 보면 언론기관의 공정보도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언론기관은 공정보도를 해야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양자토론에 대해서 아주 MBC, KBS, MBC, KBS는 공영방송이잖아요. 네, 그래서 MBC, KBS, 그리고 EBS 공영방송인데 지금 MBC, KBS에서 SBS에서 이렇게 방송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거 가만히 있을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국힘은 양자토론 설날 전날 31일 저녁 황금 시간대에 하자. 아니, 이 불공정도 왕불공정을 전개하면서 뻔뻔하기까지 하네요. 네. 정의당도 양자토론 반발, 담합토론 강력 규탄, 법적 대응하겠다. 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상, 네, 안철수 항의에도 이윤, 양자토론 괜찮다는 선관위는 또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왜 괜찮으냐? 그러면은 언론사의 재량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언론사의 재량이다. 그런데 사실상 공직선거법은, 네, 공직선거법 제8조는 언론기관의 공정보도 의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나라 선관위인지 아니면 거대 양당의 선관위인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정의당 이재명 윤석열 양자토론 담합 불공정 끝판왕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사실 가만히 있을 문제가 아니고요. 이 일단은 공영방송이 이래도 되는가의 문제, 그리고 선관위가 방치해도 되는가의 문제. 우리나라 불공정은 가만히 있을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면은 거대 양당에 맞서서 안철수, 심상정 또 그 제3지대 정당들이 힘을 합쳐갖고 이거를 항의를 해야 되죠. 선관위하고 KBS, MBC, SBS에. 그런데 안철수는 나만 들어가면 된다라는 생각, 심상정도 나만 들어가면 된다라는 생각, 이런 생각이 있다라면은 그러면은 우리나라 정치 발전은 없는 거예요. 네, 지금 자기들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들만. 그게 아니라 제3지대 후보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거는 전체적 불공정이다. 함께 힘을 합쳐서 이 문제에 대해서 반드시 대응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